네, 안녕하세요. 최양오의 주간경제리포트 김효미입니다. 이 한국은행의 10월 금융통화위원회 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대내외 경제 상황이 불안하고 또 한국과 미국 간의 금리 격차가 확대된 가운데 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있었고요. 또 경기 하방 리스크를 감안해서 금리를 동결해야 된다라는 전망이 팽팽히 맞서는 상황이었는데요. 오늘 일부에서는 회의 결과를 분석해보고 또 향후 금융시장 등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최양오 현대경제연구원 고문님 나오셨습니다. 고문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굉장히 큰 산을 넘었다 그럴까요?
네.
관심이 초점이 됐던 금리 인상 동결로 결론은 나왔습니다.
네, 그렇다면 주간경제리포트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의 결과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지금 요번에 시장이 기대한 거 또 전망했듯이 동결로 나왔네요. 그래서 2017년 11월 이후 이제 거의 1년이 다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1.5%를 이제 계속 유지하게 됐고요.
네. 네.
따라서 지금 이 많은 우려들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 분석하기는 한국은행이 진퇴양난이다. 올리지도 못하고 내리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 두 가지 질문을 분명히 자기네들 회의에서 했을 거예요.
네.
현재 경제 상황이 기준금리 인상이 필요한가? 그다음에 물가 수준이 낮은 상황에서 기준금리 인상이 적절한가? 이 두 가지에 대한 답을 구하는 회의였다고 이번엔 봅니다. 2017년 11월에 마지막으로 금리를 인상했을 때는요, 굉장히 지금보다는 경제 여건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특히 이제 세계 시장의 호조세가 굉장히 확장적으로 퍼지고 있었고요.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좋았는데, 결과치를 본다면 이런 경제 상황이 금리 인상을 하기에는 아직도 조금 부족하다. 이러한 판단하에 이번에 소위 말하는 동결이 결정이 됐고요. 사실상 이렇게 경제 전망을 좀 나쁘게 하는 그런 전망치가 나왔을 때는 금리 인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두 개가 굉장히 배치되는 개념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도 지금 한국은행이 1.5, 그래서 다음 금통위까지는 이 1.5가 우리나라의 기준금리로서 중앙은행이 시중에 있는 은행에게 소위 말하는 돈이 오고 가는 데 있어서의 기준금리가 1.5로 정해졌습니다.
네, 기준금리 동결될 것인가 또 인상될 것인가 저도 굉장히 궁금했는데 동결로 1.5% 동결로 결과가 났습니다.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회의에서 2018년도 수정 경제 전망도 함께 발표가 되는데요. 이 부분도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국은행이 최초에 이제 올해 경제 전망을 2.9%까지 거의 3%까지 생각했는데 이제 0.2%를 내린 2.7%로 내렸습니다.
네, 2.7%.
2.7%는 어느 거냐면요. 기획재정부도 지금 2.9%, 한국개발연구원 KDI나 뭐 이런 데도 다 2.9%.
네.
지금 민간연구소에서는 뭐 2.6, 2.7을 했습니다. 그 중간에 2.8로, 2.7로 지금 결정이 됐고요. 사실 2.9에서 2.7로 내려온 게 0.2% 떨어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뭐 0.2% 어때요? 그렇지만 2.9에서 2.7로 내려온 건요, 7% 하락이에요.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거는. 그리고 뭐 우리가 7%, 8% 이렇게 성장을 할 때는 0.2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2%, 3%대 올 때는 0.2라는 건 뭐 거의 10%가 가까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경제 전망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불안한, 그리고 대내의 변동성이 확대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지금 뭐 표시가 된 걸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이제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사실 우리가 2008년부터 쭉 여러분들 지켜보셨지만 금리를 내리는 것이 전 세계적인 어떤 그 뭐 재정정책의 표본처럼 됐고요. 그때 이제 같이 했던 것이 양적 완화인데, 이제 경기가 좋아지면은 사실 이제 너무나 많은 유동성이 이제 금리도 낮으면은 이게 버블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선제적 방어를 위해서 금리 인상 얘기들이 많았는데요. 하여튼 우리가 11월 이제 올해는 한 번만 더 금융통화위원회가 열립니다. 거기까지는 좀 기다려봐야 이제 또 인상이 될 건지 동결이 될 건지 또 한 번에 더 기회는 있습니다.
네, 금융통화위원회에서 발표한 이 기준금리 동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외 여건은 좋은 것으로 판단을 했는데 하지만 이 경기 하방 리스크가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계 경제는요, 괜찮아요.
네.
아직도요. 지금 뭐 조금 여기도 세계 뭐 유수한 연구소에서 발표하는 걸 보면 조금 이제 전망치 낮아졌지만 3.9%에서 3.7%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세계 경제의 성장세는 지속된다고 하는데 변동성이 너무 많아졌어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뭐 계속 듣고 있는 주요 이런 대상국들의 이 소위 말하는 이 자기네들의 국내의 어떤 환율 이런 부분들이 변동성이 너무 커졌고요.
네. 네.
특히 달러 강세가 지속적으로 되면서 지금 신흥국발 금융위기 등이 지금 굉장히 우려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뭐 계속해서 지금 몇 달째 뭐 귀가 닳도록 지금 듣고 계신 얘기가 미중 간의 무역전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처럼 이제 수출로 우리 경제를 이끌어나가는 개방형 경제에서는 이 대내 여건 중에 큰 부분이 수출 그런 여건이 나빠지는 부분.
네. 그쵸. 수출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이 한국은행에서 주의 깊게 보는 것은 주요국의 통화 정책이죠.
네.
특히 미국의 금리 인상.
네.
근데 미국의 금리 인상이 지금 계속적으로 된다는 신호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외 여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많은 지뢰 그리고 넘어야 될 산, 특히 여기다가 이제 고유가까지 이제 우리가 걱정을 해야 될 판이 돼서 경제를 회복하는 데 필요한 어떤 영양분들이 대외적으로 우리가 갖다 쓰기에는 좀 미약하지 않냐, 그런 판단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12월에 또 한 번 더 미국이 기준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지금 이제 미국은 3.3%가 자기네들 중립금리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도 없고 디플레이션도 없는, 그래서 3.3%까지는 계속 아주 쭉 이제 가는데, 지금 제롬 파월 의장이 굉장히 강한 의지를 냈어요.
중립금리. 네. 이상적인 수준이라는 거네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중립금리에 다다랐으면 좋겠다.
네.
이러한 배경에는 뭐가 있냐면 2021년이면요. 지금 3%대의 경제 성장을 한 미국도 1.8%대의 경제 성장으로 떨어진다는 것이 아주 공통된 의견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또 다른 경기의 전환점이 올 때까지 여력을 비축한다는 차원에서 조금 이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가 아우 우리 연준이 미쳤어 이런 표현들이 나오는 이유가, 그렇게 하면 달러가 강세가 되거든요.
네.
홀로 달러가 강세가 되면 자기네 물건값이 다른 나라에 가서는 좀 비싸져요.
네.
그래서 지금 무역 적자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질적인 반응을 하는 트럼프도 지금 계속 연준에 대해서 대놓고 지금 미쳤어.
마음에 들어하지 않고 계속 비판하고.
나 안 들고 영어로 하다가 안 되니까 loco라고 스페인어로 미쳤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crazy, loco 세계 각국 말을 쓰면서 지금 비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네.
그렇구나. 네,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국내 여건은 잠재 성장률 수준의 이 성장세를 이어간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고용 부진에 대한 이 우려감을 표명한 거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사실 이제 잠재 성장률보다 밑으로 내려온 거예요.
네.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이 2.8에서 2.9를 보는데 지금 2.7을 전망하는 걸로 봐서는 몇 가지 이제 부분들에 대한 미약한 경제 지표, 특히 건설, 그다음에 설비 투자 이런 것들이 지금 조정이 되고 있다는 표현을 썼는데 그것이 뭐 작년에 비교해 또 전분기 비해서 굉장히 나빠지고 있고요.
네. 네.
말씀하셨듯이 고용 상황, 이거는 뭐 사실 재난이라고 할 수 있는, 사실 9월 달에 조금 올라왔어요.
네.
올라왔지만 그 자체로도 옛날에 30만 명씩 취업자 증가세가 있었는데 이제 3천, 5천 하다가 4만 5천 되니까 뭐 다들 표현이 최악은 면했다 그러는데 이런 고용 부진이 지금 발목을 잡은 것 같고요.
네.
그러나 2.7이라는 경제 성장률은 아직도 잠재 성장률에서는 크게 벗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아주 견조한 성장세가 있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소비가 좀 받쳐줘야 되잖아요.
네.
근데 소비도 조금씩 이제 뭐 괜찮아지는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금리를 올릴 정도의 소비 증진이 있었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가장 이 문제가 되는 것은 투자가 이 둔화가 되다 보니까 결국은 투자는 기업이 하는 거거든요.
네.
기업이 투자를 하면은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생기는 게 일자리인데 그 부분에 대한 이 경제에서의 고용 창출 능력이 고갈됐다는 것을 이번에는 확실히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었던 그런 수정 경제 전망이고 이번에 금리 인상 발표문이었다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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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한국은행이 또 이 기준금리 동결한 데 있어서 소비자 물가도 이 기대치를 못 미치는 걸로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어떻게 보시나요?
아니, 그 이제 소비자 물가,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맞춰져야 돼요. 첫 번째 뭐냐면은 경제 성장이 견조하고 잠재 성장률 이상을 갈 때 이제 금리를 인상하자는 얘기가 나오고요.
네. 네.
물가도 우리가 목표치가 2%입니다. 2%대에 갔을 때 그때 금리를 인상한다는 게 아주 원칙적인 얘기거든요.
2%가 못 미치는 거죠, 지금 상황이.
못 미쳤죠. 지금 이제 숫자로는 뭐 1.9%까지 나왔는데 사실 9월 달에 1.9%, 이제 8월 달에 1.4%, 9월 달에는 1.9% 나왔는데 사실상으로 보면요.
네.
9월 달에 물가 오른 게 다른 게 올라서 뭐 그러니까 수요가 많아서 이게 물가가 올라야지만 이 경제 성장이 좋은데 그게 아니고 폭염, 그다음에 태풍, 추석 뭐 이런 계절적 영향을 많이 받은 거거든요.
오른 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농산물이나 그다음에 이런 석유류 이런 것들을 빼고서 우리가 측정하는 물가를 근원 물가라 그러는데요. 근원 물가가 0.9%가 나왔어요. 0.9%라는 것은 금융위기 이후에 첫 번째 1%대 미만이거든요. 그래서 물가가 사실 그런 계절적인 그런 영향을 빼면은요, 우리 기대에 한참 못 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물가가 오른다고 좋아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원자재 가격, 그 다음에 비용이 올라서 오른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경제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짐이 되거든요. 수요가 많아져서 수요 많은 것에 따라서 물가가 오르는 것은 우리 경제 성장에는 득이 되는데 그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는 이번에 한국은행의 판단에 의하면 아직까지 조금 더 이러한 소비에 의존한 그런 물가가 아니었다. 이런 판단 아래서 이번에 동결하는 데는 결정적 영향을 한 것은 이 소비자 물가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 금리 동결의 결정적인 요인은 이 소비자 물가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시장에 관해서는 또 변동성 확대를 우려하면서 또 부동산 시장은 상승세가 둔화됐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요새 보면은 뭐 금융시장에서 우리가 검은 목요일, 그리고 뭐
네, 검은 목요일이요?
검은 목요일에서 지난주에 굉장한 뭐 폭락이 있었죠. 우리나라도 좀 4.44% 떨어졌고 미국 증시도 4% 떴는데 사실 조금 올라갔어요.
네,
2%대 이제 뭐 등락이 있었습니다만은 주가가 변동성이 많아졌어요.
네,
그다음에 지금 이제 워낙 미국 경제 혼자서 호황으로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달러가 강세입니다.
네,
강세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신흥국들 굉장히 주식시장도 변동성이 많고요.
네,
자기네 자국화의 가치도 굉장히 변동성이 많은 상황에서 이것이 지금 위기라는 얘기까지. 지금 뭐냐면 2008년도부터 굉장히 미국에서 돈을 많이 풀었거든요.
네.
뭐 거의 제로 금리로 풀었잖아요. 그러니까 신흥국들이 아 이거 뭐 좋아서 막 했는데 지금은 달러값이 올라와 버렸잖아요.
좋아서 막, 그쵸. 네,
그러니까 갚으려고 그러니까 이거 두 배 힘든 거예요. 그러한 상황의 이 변동성이라는 게 많이 확대가 되고 있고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가 2008년도에 봤거든요.
네,
그리고 1997년도에 아시아의 금융위기 이런 것들 다 그런 연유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지금 우려감, 변동성이 굉장히 큰 것을 한국은행이 뭐 판단을 해서 이번에 동결의 또 원인으로 잡았고요.
네,
뭐 이러다 보니까 금융시장 중에 또 우리나라는 제일 큰 게 가계 대출 아니에요.
네,
그래서 가계 부채요. 가계 부채 이제 뭐 총량은 그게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늘어나는 증가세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주열 총재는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요. 금융 불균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부채의 증가가 소득의 증가보다 더 높아지는 부분. 이거는 분명히 물가 안정과 실물 경기의 안정을 위해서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또 한국은행의 본연의 책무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을 안정화시키는데 이 부분에 대한 우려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래도 금리 인상을 통한 이런 가계 부채의 둔화세들을 잡는 부분들이 아직은 좀 여건이 만들어지지 않았다. 그런 부분들로 표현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우리가 궁금했던 거는 사실 부동산 대책입니다.
네.
부동산 가격이 너무 올리는데 사실 정부나 또 여권에서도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요청이 많았는데요. 지금 판단이 있습니다. 수도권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름세는 있지만 부동산 전체의 상승세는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라는 다른 통화 정책을 통해서 그것을 조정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필요치 않다는 판단으로 이렇게 동결이 나왔던 거로 보여집니다.
네. 네, 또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향후 성장과 물가 흐름을 한국은행이 면밀히 점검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이는데요. 마지막으로 11월에 한 번 더 열리는, 한 번 더 있잖아요. 저희 이제 금리 인상할 것인지 말 것인지 방향성 좀 예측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재미난 게요. 요번에 이제 우리가 이 소위 말하는 의결문이라 그러는데 발표문을 보면은 사실 인상 의지가 조금 들어가 있어요.
네. 있을까요?
네, 뭐냐면 의결문에 금통위가 향후 성장과 물가 흐름을 면밀히 점검하면서 완화 정도 조정 여부를 판단해 나갈 것이다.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성장과 물가 흐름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잠재 성장률에 가고 물가도 2%를 가면 그때 올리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요것은 항상 우리가 이제 볼 때 그 전달에는 동결했을 때는 어떤 표현이 있느냐를 비교하는데 신중히 판단해서 이 조정 여부를 판단해 나가겠다 이렇게 표현한 거에 신중히 판단하겠다는 문구가 빠졌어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여건만 되면은 바로 올리겠다.
올릴 수도 있다.
그래서 금리 동결이 아니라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을 굉장히 강하게 표현한 것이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제 이렇게 금리를 인상하려고 그러면요, 그 전달에 소수 의견들이 이제 나오면은 그것을 우리가 시발점으로 보는데 이번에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이 금리 인상에 대한 소수 의견을 냈어요.
시사를 했죠.
그래서 7월, 8월부터 지금 소수 의견이 한 명씩 나왔었는데 이번엔 두 명. 그러니까 좌회전 우회전 하기 위해서 깜빡이를 킨 거죠.
근데 과거부터 금융 전문가들이 금리 인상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런 필요성 이야기는 많았잖아요.
아주 센.
많았는데 이번에 동결을 했어요. 근데 전 궁금한 게 만약에 이제 11월에 또 금리 인상을 안 하고 미국은 또 기준금리를 올리고 이러면 격차가 더 커지잖아요.
더 커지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만약에 미국이
외화 유출이 될 수도 있고. 네.
이제 올리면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금리 격차가 1%가 됩니다.
그러니까 1%는 정말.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금리 외자 유출이 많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가 이제 견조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의 그런 외국 자금이 들어와 있는 시장이 주식 시장과 채권 시장인데요.
네.
주식 시장이 한 85%, 채권 시장이 한 15%가 있어요. 그럼 주식 시장이라는 것은 딴 게 아니거든요. 실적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금리보다는 그 다음에 이제 채권 시장은 요번 달에 뭐 한 2조 정도가 지금 순유출이 있다 그랬는데 그게 금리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네.
사실 이제 만기가 도래해서 만기 상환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려할 상황은 아니고요. 특히 뭐 이 한국은행 자체 판단으로 뭐 그런 건전성은 굉장히 우리가 견고하게 지키고 있다.
네. 네.
그런 표현들을 하는 걸 봐서 외국 자금이 뭐 밀물 썰물처럼 나가는 상황은 없을 거고요. 과거에 우리가 두 차례 이 역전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1999년도하고 2005년도에.
네.
근데 그때도 사실은 2005년도에는 1.5%까지 벌어졌는데 크게 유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뭐 기후였으면 항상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의 지금 어떤 재정 건전성이라든가 기업들의 실적 좋은 것들은 괜찮아지고요.
네.
사실 외자가 유출되는 데 있어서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건 금리도 뭐 큰 역할을 합니다만 사실 환율입니다. 예, 환율이 지금 swap rate라 그래서 선물환과 현물환을 이제 바꾸는 부분인데요.
환율이요.
만약에 지금 금리가 이렇게 차이가 나서 채권 시장에서 빼서 뭐 미국으로 다시 이제 돌아갈 때는요, 손해가 1% 정도 나요.
음, 네.
선물과 현물 차의 swap rate 때문에. 그럼 손해가 나고 뭐 여기서 뭐 몇 프로 오른 거 이거 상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이제 뭐 금리 차가 1%도 안 돼 있고, 그다음에 swap rate이 벌써 한 1%의 환차 손을 보기 때문에
네. 굳이 유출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
뭐 외자 유출 거는 조금 뭐 우리가 유심히 그 흐름은 봐야 되겠지만 지금 큰 어떤 피해로 돌아오고 있지는 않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그리고 제 지인 중에 뭐 제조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만약에 금리가 동결됐으면 좀 이득인 업종은 어떻고 어디가 있고 또 불리한 업종은 어디가 있을까요?
아, 그렇죠. 예. 일단 이제 기준금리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중앙은행이 이제 시중은행 때 이제 거래를 할 때 쓰는 이제 금리, 기본이 되는 금리인데요.
네,
사실 시중의 은행은요, 뭐 기준금리를 안 올리더라도 미국의 금리 인상을 다 벌써 반영했어요.
네, 네,
부동산 담보대출이요, 지금 벌써 5%까지 올라왔어요.
네,
신용 뭐 우리가 뭐 1.5% 기준금리지만 뭐 신용으로 하려고 그러면 3.5, 3.6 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시중금리는 벌써 올라 있고요. 여기에 만약에 금리를 올리면 이것도 좀 더 올라가겠죠. 올라가면은 아까 말씀하신 기업이 뭐 돈 써놓고 하는 데는 별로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또 새로운 대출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럼 이자 부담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금리 인상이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게 금리 인상하면 누가 돈을 제일 많이 버냐면요, 자본가예요.
네,
돈 있는 사람.
자본가?
그렇잖아요. 돈을 은행에다 놓으면은 금리가 올라주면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소위 말하는 피해받는 사람들은 취약차주 또는 뭐 소상공인,
네. 중소기업.
영세한 우리 사업자들, 그 다음에 취약한 계층들이 손해를 보거든요. 사실 우리가 한 150만 가구가 이런 한계 가구라 그래서 뭐 이자도 잘 못 갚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사실 금리 인상에 굉장히 피해를 입을 수 있는 상황이죠.
네. 네. 환율에 민감한 업체들은 어떻게 되나요? 그런 업체들은
환율은요, 이제 금리가 만약에 올라가면 환율이 떨어집니다.
네, 그쵸.
이게 또 거꾸로 떨어지는데, 금리를 동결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수출 기업들한테는 이제 좋은 현상인데, 이게 사실 환율이 너무나 예민하거든요.
좋은 거죠. 네.
그래서 6개월 후의 일도 지금 하는데, 시장이 어떻게 반응한 거를 보면은 환율은 올랐어요.
네.
우리가 예상한 대로 좀 올랐고 한 6원 정도 올라서 지금 좀 올랐고, 주가도 그렇게 뭐 크게 요동을 친 걸지 않는 걸로 봐서는 지금 현재 시장이 자기네 전망한 거하고 뭐 비슷하게, 이번엔 한 76%에서 80% 정도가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들을 내놨었거든요.
네. 네, 오늘 그쵸, 올랐죠. 네. 비슷하니까, 네. 네.
그래서 시장 전망치에 맞춰서 시장에 어떤 교란은 없었다.
네.
그리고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는 11월에 금리 인상을 한다는 것들에 대해서도 거의 또 70% 이상이 지금 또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뭐 고비가 되는 것은 제가 보기에 10월 25일, 그다음에 3분기 이제 경제 성장률 속보치라 그러는데 먼저 이제 예상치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진짜 이제 3분기까지 나오면 올해 경제 이 전망 전체를 계산할 수 있는 숫자들이 다 나오거든요.
네.
이제 그거를 보고서 우리가 이제 결정하고 있고요. 또 다행히 이제 환율 조작국으로 하는 환율 보고서, 거기가 뭐 큰 무리 없이 그냥 우리가 중국도 관찰 대상국, 우리나라도 관찰 대상국.
네. 관찰 대상국으로.
그래서 일단은 중국과 미국이 어떤 식으로든지 협상을 하려는 모습을 봐서 일단 뭐 다른 나라 증시라든가 시장들도 굉장히 뭐 안정적이라고까지는 뭐 표현이 어렵습니다만은 조금 더 기대에 맞춰지는 부분들이 같기 때문에 그런대로 뭐 호조세 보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일부에서는 금리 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경기 지원이냐, 금융 안정이냐의 갈림길에서 금융통화위원회는 이 경기 불확실성에 대비한 금리 동결을 발표를 했습니다. 최양오의 주간경제 리포트 준비한 일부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2부도 곧 시작하니까요. 2부에서 뵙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